우리나라 속담에 하루가 10년 맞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루 동안에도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말로 하루의 시간도 매우 중요하고 긴 시간이란 뜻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흔히 인생을 일장춘몽이라고들 말합니다. 꿈 한 번 꾸는 것처럼 짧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생각하기 나름인지라 인생은 결코 짧지만은 않습니다. 아프리카 오지에서 한평생 자신을 바쳤던 슈바이처 박사의 일생, 인도 빈민가에서 한평생 자신을 드렸던 마더 테레사의 일생과 똑같이 7, 80년을 살았지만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살았던 사람의 일생과 그 길이가 과연 똑같을까요? 8, 90세 장수의 복을 누렸어도 한평생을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살았다면 인생은 일장춘몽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그런 사람의 삶은 아무리 길어도 결국은 짧고 헛된 것이지요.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칠 때 태양이 하늘에서 멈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충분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생은 결코 짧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도리어 허랑방탕하지 않도록 성경은 세월을 아끼라고 우리에게 전하지요. 어떤 사람들은 어떤 일을 처리할 때 24시간이 걸리고 어떤 사람은 같은 일을 처리하면서도 12시간 만에 해냈다고 치면 후자는 전자보다 시간적으로 2배를 더 사는 꼴이 됩니다. 사람들은 물질에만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시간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24시간을 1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의미 없이 탕진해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24시간을 주시고 그것이 사흘이 되는 길이로 충분히 의미 있게 살게 하십니다. 남이 사흘 걸려 하는 일을 하루 만에 끝내면 그는 남보다 3배를 더 살거나 시간을 번 꼴이 됩니다. 오늘날 음악을 전공한 학생들이 바하나 핸델이 작곡한 곡들을 모두 백지 5선지에 깨끗하게 베껴 쓰는데 일평생 걸린다라고 말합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는 많은 원고를 썼고 많은 책들이 발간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독일에는 아직까지 출판되지 않고 있는 루터의 원고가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마틴 루터가 썼던 모든 원고들을 독일인이 독일어로 베껴서 옮기는데 평생이 더 걸린다고까지 말합니다. 그런데 바흐, 핸델, 마틴 루터는 밥만 먹고 작곡, 집필만 했느냐? 아닙니다. 가족도 돌보고 친구도 만나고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했습니다.
자기 할 일 다 하면서 남이 옮겨 적는데 일평생 걸리는 큰 업적을 쌓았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그들에겐 시간을 아끼며 누구보다 가치 있게 시간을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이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수십 년, 수백 년 사역하지 않으셨습니다. 불과 3년만 사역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3년은 보통 사람의 수천 년보다 더 긴 시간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에게 절대로 시간의 길이는 똑같지 않습니다. 시간의 속도도 똑같지 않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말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루를 천년처럼 살 수 있습니다. 인생의 속도는 살같이 빠르지만 결코 살같이 빠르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세월을 아끼되 시간을 잘 다스리며 시간의 오병이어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